연구가라는 제자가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비불열, 비불열입니다. 이게 열, 비불열, 자지도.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가? 저가 선생님의 도, 선생님이 가르치는 학문, 이 말입니다. 도가, 선생님의 공부가 기뻐하지, 기뻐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laughs> 기뻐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이 말입니다. 기뻐합니다만, 이 말이죠. 기뻐하지 아니한 것은 아닙니다만, 이 말입니다. 예. 역부족야라. 선생님의 공부를 따라가려면 내 힘이 부족합니다. 음. 도저히 내 머리는 따라가기는 힘이 듭니다. 선생님 공부는 좋은데, 어? 내가 복습하고 또 예습해서 따라가야 참 힘이 듭니다. 음, 머리가 터질랍니다. 자활. 음, 선생님 그 말씀을 듣고 역부족자, 힘이 부족하다는 소리는 야이 이놈아, 야, 야이 이놈아 생각되었습니다. 야이 이놈아, 힘이 부족, 역부족자, 여기 힘이 부족하다는 소리는, 이 말입니다. 소리는 중도입해라. 중간에 가다가 시도부하는 거야. 어. 임마 따라오면 되지. 무슨 힘이 부족하다면 뭐 내가 뭐 어? 남산을 들고 오란 말이야. 어? 태평양을 이고 오란 말이야. 어? 그냥 와서 공부하고, 어? 선생님 말씀 듣고 선배들하고 잘 놀고 후배들하고 잘 놀고 그러면 공부가 되는 기지. 무슨 뭐 어? 내가 태산을 짊어지고 오라 하느냐 이놈아. 그러니까 힘이 부족하다는 소리는 중도에서 패하겠다는 소리다 이 새끼야. 야 이놈 새끼야. 어? 지금 니는 이 너여자입니다. 요 이 너여자를 얘기합니다. 너는 이 말, 너는 너는 지금 여기 그림 화자죠? 화자인데 여기서는 획자로 씁니다. 어. 그리고 있네 이 말이 아니고 니는 끄고 있네 그만두겠다고.
니 퇴학하겠다고 했지? 이놈 새끼 다시는 학당, 어? 문 앞에 못 온다. 막 이런 얘기를 아주 엄중하게 이제 하시고 계시는 장면이죠. <laughs> 참 그 노라는 게 노노라는 게 재밌습니다. 어, 여러분 뭐 어, 무협지처럼 뭐 야, 자, 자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실생활 속에서, 그죠? 밥 먹다가 밥을 흘리면 하는 소리, 아이가 성공해서 뭡니까? 합격, 합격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오면서 성공해서 좋아하는 이야기, 그죠? 공부하다 아파하면 아파하는 이야기, 슬퍼하면 슬퍼하는 얘기, 그게 논어입니다. 그게 부모와 자식 간의 얘기가 이게 성경 아이가? 이게 불경 아이가? 그죠? 이걸 유학의 논어라고 그래요. 어, 왜? 유학에는 태두가 공자님이거든. 공자님의 성경, 공자님의 불경이 논어야. 음. 이 논어에 이상한 말 안 합니다. 공부하기 싫다고? 그래. 어, 살, 살 쉬고 와서 시작하면 돼. 이럴 때 뭡니까? 선생님 공부가 내가 싫어하는 건, 싫어하는 건 아닌데 힘이 부족합니다. 힘이 딸립니다. 이 아이는 무제스가 무슨 힘이 딸린단 말이고, 어? 내가 물을 지고 오라더나 산을 지고 오라더나, 야 이놈아, 어? 하던 공부 쭉 계속 하면 되는데 감기 걸려 몸살 나서 살 푹 쉬고 와. 어. 이놈 자식 네가 벌써 니는 공부를 그만두겠다는 소리 아니냐. 그만 중도에 폐하겠다는 소리. 네가 그렇게 하고 있네. 선을 끊고 있네. 요 소리입니다. 요게. 음, 한번 하겠습니다. 연구가 말하기를 비불 아닌 게 아닙니다. 그죠? 선생님의 공부, 이건 공부입니다. 공부. 공부를 기뻐하는, 하는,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뻐합니다만 제가 힘이 부족합니다. 역부족냐. 힘이 부족합니다. 음. 자활. 그 말씀을 듣고 선생님께서 역부족자 힘이 부족하다고 야 이놈의 새끼야? 응? 그런 소리가 네 응? 입에서 나와? 응. 힘이 부족하다는 소리는 뭐, 뭐 이제는 공부, 공부 두겠다는 소리 아니냐? 중도입해. 이제 퇴학하겠다는 소리 아니냐? 야 이놈아 퇴학해가지고 그래. 얼마 공부 안 하고 퇴학해 나가 살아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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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백 년을 살아갈 수 있겠어? 무슨 재주로 살아가? 응?
기초 공부도 안 닦아놓고. 운전하려면 막 운전 기초는 닦아야 될 거 아니야. 어? 뭐든지 씨름을 하려도 기초를, 볼을 차려도 실, 어? 기초를 닦아야 돼. 기초 닦는 공부야 임마 여기 와가. 응? 그걸 안 해? 그 중간쯤 와가 중을 넘어서지도 못해서 중간쯤 와가 네가 이제 폐, 응? 그만두겠다는 소리 아니냐? 폐농, 농사 그만두겠다는 소리 아니냐? 야, 이 자식아, 지금 니는 그만두겠다는 선 쫙 끊는다 이 말이야. 이리 나쁜 놈, 이리, 응? 뒷말을 막 더 하고 싶지 않으면 내가 입이 더러지고 못하겠다 하는 소리가 아, 이 안에 있죠. 음. 참 이 부족이란 말이, 그죠? 부족이란 말이, 예, 제가 좋아하는 그, 그 송구봉 선생의, 예, 소위 그 송익필 선생이죠. 구봉 송익필 선생 보면 이 부족이란 시가 참 나오는데, 그거 보면 부족하고 부족하고 소위 만족하고는 음, 다른 데 달린 게 아니다. 다 내한테 달렸다. 음, 다 내한테 달렸다. 음, 다시 말하면 절대 만족하고 어? 만족하지 않는 게 않는 게 세상 밖에 있다고 하면, 세상 밖에 있다고 그러면 그건 절대 네 오사이다. 하, 저 뒤산 너머에서 그런 저, 어? 미국 가면 있을 낀데, 저 바다 건너 있을 건데 절대 아니다. 지금 여기 있다. 지금, 지금 여기에 있다. 지금 여기서 니는 안 된다고 선을 끊잖아. 아니다. 절대 만족과 만족하지 못하면 지금 이 순간 네가 뭐고 내가 만족하고 있다는 거기에 있다. 아파도 아픔이 다행이고 슬프도 슬프도 다행이고, 그죠? 배고파도 배고픔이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기가 만족이라고 생각해라. 절대 바깥 세상에 안 있대. 야 이놈아, 절에 부처님한테 안 있대. 저 성당에 예수님한테 마리아한테 안 있대. 네가 만족하다. 내가 오늘 이 생활이 내가 아, 참 다행이다. 비 맞지 않고 내가 잠을 잘 수 있고 배골지 않고 라면이라도 먹을 수 있고 그래도 책 볼 수 있고 내일의 꿈이 있다. 이야, 참 아름다운 내가 만족이구나. 아, 이 만족을 우리가 그 소위 송익필 선생이 얘기했는데, 예, 아마 연구를 보고 공자님도 예, 족부족이라는 어, 구봉의 소위 그 시를 아마 들려주지 않았겠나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